잠시만요. 주작 영상, 주작문. 이번에 공략이 바뀌었어요. 이제 강타가 안 들어가가지고, 강타가 안 들어가는 시점에서 이제 스킬 버프 뭐 그런 거를 나왔기 때문에 이제 그 공략 영상을 새로 올릴게요. 이번에 나와서 동시에 강타가 안 들어가는 대신에 이제 스킬 데미지 상승이나 뭐 크리티컬 막 이런 것들을 이제 캐시템의 한정으로 가끔씩 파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전에는 디코 상점 마스터즈 매치 그거 있었을 때는 그걸로도 팔았는데, 일명 이제 마약 먹고 한다고 하죠. 이제 지오도 그래서 필요가 없죠. 이제 지오도 거의 안 쓰는 추세고, 스킬 데미지가 확실하게 증가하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면은 데미지가 원래 한 2, 3만 정도 들어가야 되는 데미지가, 스킬 데미지가 거의 2배 가까이 뛰었기 때문에 뻥튀기 돼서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졌거든요. 그냥 버드라는 똑같아요. 그냥 뚜까뚜까 패면 됩니다. 주작까지. 아예 그 가루다까지 뚜까뚜까 패주면 돼요. 그냥 똑같이 피해줘요. 여기서까지는 다를 거 없어요. 여기서 달라지는 것도 없습니다. 여기서 똑같이 뚜까뚜까 패면 돼요. 저희 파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다 풀템이기 때문에 풀템 기준치로 해준다면은 그냥 여기서 4개 시계 방향을 똑같이 가고 그냥 계속 때려줘요. 퍼센트가 일정하진 않겠지만은 퍼센트가 대략 58%대쯤에 뜨거든요. 이건 그냥 맞아주고, 자, 지금 이때 빼주시면 돼요. 예, 원래 58%대, 60%대쯤에 빼주는 게 좋아요. 안전하게. 다시 뭉쳐서 빡딜 넣어주면 되고요. 이번에 P%가 15%, 그러니까 20%대쯤에 슬슬 빼시면 돼요. 18%에서 15%. 자, 이때쯤. 아니면 빡딜하면 10%대까지 안 떠요. 이제 떠요, 이제. 근데 이게 시야렉이 걸려요. 가루다 잡다 보면. 여기서 좀 달라지는 건 이제 대기딜 이제 주던이든 현던이든 힐러가 없어요. 힐러가 없고 이제 그냥 이런 식으로 다 대기딜로, all 다 대기딜로 해서 이제 대기딜 악세로 갈아 낀 다음에 이제 그냥 힐러 없이 한 명 몸딜만 이제 버프 좀 소환할 때 강타가 없기 때문에 이제 소환할 때 저렇게 장판만 그냥 알아서 빼야 돼요. 맞으면 만약에 지금 몸딜이 맞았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 3명 대기딜이 한 명 중에 이제 셋 중에 하나가 또 가져가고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잡는 걸로 바뀌었어요. 지금은 힐러 없이 하는 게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저것만 이제 피해주고 소환수들 피해주면 돼요. 이게 또 처음에는 어려워도 하다 보면은 익숙해지거든요. 만약에 디버프가 걸렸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가서 그냥 호크 풀고 이제 그때부터 그냥 알아서 이제 이렇게 가가지고 깨작깨작 가서 한 명씩 한 명씩 본인이 걸린 사람만 풀면 돼요. 한마디로 자기만 살면 된다. 저거 피해주고. 네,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냥 하다 보면은 오히려 예전보다 더 빨리빨리 잡아요. 빨리빨리 잡고. 저희 몸딜이 지금 잘해주고 있어서 이런 거고, 처음에 만약에 그러다 보면은 막 혼동이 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제 대기 이제 알각 들고 이제 악세 다시 바꿔서 진화해주고. 자, 일부러 두 번째 판부터 영상을 찍은 게 이제 알각이 여기서 버프를 스킬 버프를 먹고 들어갈 건데, 공격 buff, skill buff, critical damage, 방어력, HP 이렇게까지 먹어주면 돼요. 그럼 저 마약까지 먹으면 버프가 총 6개거든요. 만약에 팝업도 있으면 7개가 되는 거예요. 모든 게임은 현질 유도가 본인이 이게 필요한데 없다 하실 때가 다 현질이 돼요. 생방송 도중에 영상 찍는 거다 보니까 요거도 똑같이 이렇게 뚝갑 해주시면 돼요. 아마 버프 먹고 하는 거라서 마약 빨고 하는 거라 조금 더 뜨는 속도가 빨라요. 여기서 소환수가 몸딜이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같이 뭉쳐서 딜.
뭉쳐서 이제 다 같이 딜을 하고, 이거는 40%대 딱 빼주시면 돼요. 40%대 몸딜이 돌면서 이제 버프를 빼주고, 자, 이제 40%대 몸딜이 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좀 뒤로 갔다가 근처까지 이렇게 서성이다가 이제 12연격이 시작하는데 이제 자리를 잡고, 강타가 없으니까 강타 빼진 거 말고 오히려 버프가 나왔기 때문에 판 속도는 많이 하면 주던도 한 15판, 14판, 현던처럼. 지금 현던은 한 20판 정도 하고 많이 한다 하면 이제 현던도 힐러 없이 그냥 4인 대기딜, 4인 딜러로 그냥 가도 되더라고요. 다음에 찍는 걸로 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자리 잡고 하면은 주장몬 잡는 속도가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버그 쓰는 거 마냥 속도가 엄청 빠르거든요. 여기서 안 맞기만 하면 돼요. 디버프는 솔직히 이제 몸딜이 잘만 빼주면은 걸릴 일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여기서 자리 잡고 여기서 한 번 더 빼주고 몸딜이 총 3번만 빼주시면 돼요. 3번만. 이런 식으로 소환하는 애들이랑 디버프 저거만 안 걸리게 빼주면은 이제 게임 끝. 12연격 피하고 버프 빼주고 몸딜이 그것만 하면은 주던은 이제 어떻게 보면 더 쉬워졌죠. 이런 식으로. 이러면 주던이 깔끔하게 마무리 끝.
오빤.